자, 이번 경기는 청정수 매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대3 타이폰 아레나에서 뚜두님의 카오스 커미사르 로드, 부평님의 포스 커맨더, 라누아르님의 인퀴지터, 오른쪽에서는 크레이지 리치님의 엘다, 황제 박갑열님의 스페이스마린, 파파온리님의 티라니드, 이렇게 경기를 진행해보도록 하죠. 개인적으로 아이디가 가장 눈에 가는 건 황제 박갑열. 예, 박갑열 씨가 굉장히 좀 눈이 가요. 예, 아이디가. 근데 뭐의 황제인지는 확실히 모르기 때문에 조루 황제 박갑열, 뭐 똥의 황제 박갑열, 뭐 오줌 황제 박갑열, 뭐 이런 뭐든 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멋진 건 안 시켜줄 거예요. 멋진 건 나만 할 거야. 자, I'm the king of the pussy. 아, pussy가 나쁜 뜻이었나? 똥이 푸구구나. 아, 대머리의 황제 박갑열. 뭐든 되겠죠? Pussy가 약간 기집애 뭐 이런 뜻 아니었나? 자, 어찌됐든 간에 <laughs> 자, 가드맨 두 분 대 sentinel 하나 들어가고 있고, 스카우트 하나, 탱마 하나. 가드맨 두 분은 대에다가 sentinel 하나. 예, two 가드맨 1 sentinel씩 가고 있고요.
A power node is now in friendly hands.
왼쪽은 무난하게 하고 있고요. 오른쪽에라서는 1 가디언 1 밴시, 1 스카트 1 탱마, 자, 1 호마 2 터마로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Our mates have captured a power node.
어제 사서 조금씩 해보는데 뭔지도 모르겠네요.
Our allies have themselves a victory point.
자, 이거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익혀보세요. 자, 어이구, 여기서 여기도 점프할 수 있구나. 예. 확실히 타이라니드 newbie는 하이브 타레트가 괜찮아. 워낙에 예, 초반에 시냅스 주는 것도 있고. 자, 하지만 임페리얼 가드 아래쪽에다 multi laser turret까지 설치해놓고, 자, 우주방어하고 있습니다. 자, 가드맨들 줍니다. 예, 이쪽으로 오는데 벌써부터 지금 하이브 타레트 위험하죠? 예, 돌아가야죠. 네, 지금 할인 기간이에요. 예, 지금 더러브, 예, 좀 워해머 시리즈 전부 다 지금 전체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위쪽에 두두님, 아, 예, 위쪽에 두두님이 쭉 올라왔는데 예.
Sir, our advantage is slight.
엘다의 크레이지 리치님.
A power node. Roger.
자, 이거 일단 초보이시기 때문에 병력을 함부로 분산시키기가 약간 좀 애매할 거예요. 확실한 곳 하나만 좀 제대로 파고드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위쪽에 가디언분들, 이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거 눈치 못 채실 확률이 좀 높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청정수 매치이기 때문에. 자, 투사이에 뭐 빠르게 지금 올려줍니다.
Sir, power node is ready.
먹여.
자, 그래도 예, retreat 안정적으로 해주고요. 남쪽에서는 아스트라 밀리테럼, 우리 임페리얼 같은 쪽에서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황제 박갑열님께서는 빠지시고요.
Allies have captured a requisition point.
방이 별로 없으시면은 예, 제가 만든 방으로 오세요.
Generator coming up.
예, 지금 청정수 매치이기 때문에 예, 저는 자, 워해머 중매방이기 때문에 청정수분들끼리는 청정수분들끼리 계속해서 매칭시켜드리고 있습니다.
So the generator is online.
대신에 닉을 좀 예, 앞에 KO를 달아주시던가 한국인이라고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내가 강퇴 안 시키게. 자, 여기 위쪽에서 아스트라 밀리타룸, 뒤쪽에서 돌아오는 타이라니드. 언제 또 이게 제일 아래쪽에 계시던 분이 언제 제일 또 위쪽으로 가셨나? 자, 가장 먼저 센티널부터. 자, 이거 센티널 이거 좀 비비적 비비적 잘못되다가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자, 거기다 밴시팀까지 지원 들어왔어요.
Sentinel destroyed.
센티널 무너지고요. 하이브 타이런트. 자, 파파 올리님 컨트롤 좋습니다.
Sir, we're losing a victory point out there. Sir, that generator's taking hits.
자, 포스 커맨더. 자, 데모니 포스 커맨더. 자, 부평님 적진 깊숙이 들어와서 자, 발전기 테러 들어가고 있고요. 노드도 지금 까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다행히 데바스테이트 마린 팀이 견제해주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저찌 파괴는 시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자, 워리어물이 너무 깊숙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요? 자, 워리어물이 너무 깊숙이 들어오는 거 아닌가? 자, 포스 커맨더, 예, 포스 커맨더가 지금 어그로 끌어주는 동안 워리어물이 잘 들어왔습니다. 포스 커맨더가 함께였군요. 하지만 포스 커맨더가 죽어나갈 것 같다는 거. 아, 황제 박갑열. 예, 황제답게 사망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이거 이 친구들까지 빠질 건 아닌데, 예, 요거 멀티레이저 터렛은 좀 파괴하고 가지. 자, 워록도, 아, 워록 살아가는군요. I'm under attack. 자, 아이고, 여기는 임페리얼 아스트라 밀리타럼 가드맨 세 군데가 지금, 예, 우리 타이라니드 박멸하려고, 예, 화염방사에 들었죠? 하지만 밴시 들어와서 하울링 질러주고요. 자, 문제는 지금 여기, 예, 하이비타, 예, 중앙의 팀이, 예, 굳건히 버텨주고 있다는 거. 자, 이거 하이비타이런트 이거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체력 너무 없어요. 체력 너무 없어, 빠져야 됩니다. retreat 눌러주고요.
A victory point is slipping away.
자, 거치팀 같이 빠져줍니다. 자, 위쪽에 있는 victory point, 예, 두 개 먹으면서 남쪽은 내어줬지만 위쪽은 가져갑니다. 빨간색 진영이. 중앙 쪽에서는 이제 한창 싸움이 치열하게 이루어지려고 하는데, 아, 황제 박갑열. 아, 튕기 황제 박갑열이었나요? 예, 튕기셨어요. 아, 황제 박갑열 일단은, 아, 두두님 튕기고.
Sir, our advantage is slight.
양쪽 다 한 번씩 튕겼으니까, 예, 양쪽 다 한 번씩 튕겼으니까 일단 계속해서 예, 게임을 진행합니다. 예, 양쪽 다 한 번씩 튕겼으니까 일단은 계속해서 게임을 진행합니다. 네, 뚜두님 튀기셨고 황제님 튀기셨으니까 AI가 깃발 관리를 잘해줄지도 몰라요. 자, 오른쪽 발전기 지금 계속해서 라누아르님 발전기 테러, 예, 착실히, 예, 잘해주고 있고요.
Requisition points in trouble.
자, 발전기 노드까지 까버리고, 예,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한번 쭉 순회하고 왔고요.
Point me in the right direction, sir.
자, 어이구, 깃발 먹는데, 깃발 먹는데, 아이고.
Not yet ours, sir.
야, 근데 뚜두님 제 병력, 삼가드면 지금 컴퓨터가 약간 좀 놀거든요?
We have an edge for now.
자, 건투들 좀 깊숙이 들어왔다가 샷건 넉백에 의해서, 예, 대거 눕고, 아, 한 번 더 해체가 될 뻔했었군요. 한 번 더 해체가 될 뻔했어요. 자, 하이웨이 타이런트, 예, 열심히 적진 한가운데서, 자, 워리어 무리가 지금 바버드 스트랭글러 가시더치 돌가비를 갖고 있는데, 예, 원거리로 녹여주는 게 좋을 텐데, 예, 자꾸 가까이 붙으면 안 돼요. 자, 라누아르님의 가드맨들. 자, 불 한번 지펴주고요. 뚜두님께서는, 예, 계속 노네. 예, 가드맨들이. 자, 아이고, 또 분대체. 예, 던오브워 2의 알파고가 좀 쓰레기라.
We're losing a requisition point.
자, warrior 자꾸 근접 허용하는데 warrior 근접하면 하면 안 됩니다.
200 points now.
특히나 Barbed Strangler warrior는 예, 절대 근접하면 안 돼요. 예, 근접 똥이라서. 자, 이거 만티코어 쏩니다, 쏩니다, 쏩니다. 아이고, 오오오오오. 자, 건트들, 예, 놀랐죠. 일단 적군 2tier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크레이지 리치님 2tier 올라가는데 지금 가디언 하나, 밴시 하나, 슈리켄 하나 있거든요. 지금 2tier 웹에이 어셈블리까지 지금 탁 올라오긴 했었는데, 자, 그래도 위쪽 계속해서 깃발 관리해주는 거 좋습니다. 자, 아래쪽 뭐가 이렇게 쏘죠? 아, Stormtrooper. 예, 강습용 장비. 사정거리가 참 길어요.
Sir, the advantage is ours.
자, 아, 뚜두님, 아이고, 아, 뚜두님. 예, 그래도, 예, 왼쪽에 있는 깃발. 얘네들은 자꾸 깃발을 중앙의 팀으로 먹어. 황제 박가면님께서는 2tier 타고 우리 AI가 예, 탱마, 투탱마로 가고 있고요. 크레이지 리치님 팔콘 찾아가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그리고 베놈물이 가고 있고요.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만티코어를 어떻게 잡느냐가 좀 관건일 것 같긴 한데, 자, 발전기까지 한번 예, 쑥 들어오고요.
Sir, we're losing a victory point out there.
자, 남쪽에서 타이라이드 깃발 먹으려고 하는데 그 위로 떨어지는 건, 아, 예, 인퀴지터 스킬이죠. 자, 불바다 만들어주고요. 정화의 화염. 자, 거기다가 여기 지금, 어이구야, 어이구야, 예, 좋아요. 자, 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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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아 돌아가고요. Warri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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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터지고요.
We're not finished.
하지만, 예, 나머지 하나 잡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 victory point 418점 대 165점. 파란색 진영이 조금 더 앞서고 있는 가운데, 황제, 아, 이쪽, <laughs> 위쪽 깃발은 거의 AI만 찾아오는구나. <laughs> 예, 뚜두님 AI 지금 전기가 330까지 모아놨는데 2tier를 안 타요.
Winning this one.
A victory point is slipping away.
자, 만티코, 아유, 와! 우와, 잘 들어갔다. 자, 하울리마시, 예, 깜짝 놀라가지고 retreat 해주고요. AI의 황제. AI의 황제. 자, 반면에 부평님 쪽에서는 3tier 올라가셨고, 라누아는 3tier. 아, 지금 발전기 테러를 너무 많이 당해서 그런가? 근데 requisition point, 예, 이렇게 크레이지 리치니 발전기 이렇게, requisition point가 나오면은 무조건 발전기 올려주시면 됩니다. 니드 쪽에서는 지금, 아, 병력을 좀 많이 뽑으셔가지고, 자, 3tier 3tier 올라갔는데, 예, 우리 포스 커맨더가, 예, 터미네이터 armor를 올려주었고요.
Structure is under attack.
중요한 건 그거예요. 1tier 때, 2tier 때 이렇게 보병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으면은 이거 가지고 최대한 지금 이득을 취해줘야 된다는 거! 아이고! 자, warrior, 아이고, 진짜 간단한 나이네요. 아, 그리고 아피시는 안 하고, 예. 자, 팔콘 빠져야죠. 아, 통제 불가! 자, 리퍼까지 근접, 예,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The requisition point's in trouble.
자, 조한 스루퍼 나와서 2tier 때 최대한 잘 버텨주고 있긴 한데, 자, 중요한 건 이거, 만티코어 언제 잡냐에, 만티코어 벌써 레벨 3이에요. 자, 이거, 니드, 아! 아, 그래도 분대체 된 게 그렇게 별로 보이진 않습니다. 분대체 된 건 없어요. 자, 크레이지 리치님 3tier 올라가셨고, 예, 플라즈마 캐논 팀 올라가고 있는, 예, AI의 황제, 박갑열님.
Sir, the advantage is ours.
예, 그리고 1뚜도님 AI, 아직까지, 예, 1tier에 머물러 있으면서 계속해서 중앙의 분대 뽑아주고 있습니다.
Ready, go! Power node offline.
AI가 자원이 되는데도 2tier를 안 찍어주네요. 카타찬 올라간다.
Sir, we're losing a victory point out there.
세상에. 자, 제압을 열심히 걸어보고 걸어보지만, 자, 만티코, 아이고, 아이고, 니도 도망가야 돼요. 아이고, 슈리켄 분대체. 자, 불길을 뚫고 가고 싶지만, 아. 자, 카타찬 나와주고요.
자, warrior가 앞으로 너무 돌진하고 있거든요.
Allies requisition.
Barbed Strangler warrior기 때문에 Adrenaline Gland warrior가 아니기 때문에 예, 원거리는 최대한 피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2tier에서 머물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 조한스로프, 파파올리님 조한스로프를 막 올려주셔서 예, 조틀링건을 만들어줘도 괜찮아요.
We're losing a requisition. Victory point acquired by our mech, sir.
자, 슬금슬금 지금 황제 박갑열님, 그래 이쪽 AI 황제 박갑열님께서는 3tier 올라왔는데 뚜두님의 AI는 계속해서 1tier대에서 병력만 진짜 미칠 듯 뽑아주고 이 guardian들은 지금 충원도 안 하고 나올 생각을 안 합니다.
Sir, our advantage is slight.
이 AI는 미쳤어요 지금. 자, 니드와 예, 스페이스마린 한 대 어우러져서 교전하고 있습니다. 자, 포스 커맨더 지금 Assault Cannon 달아줬는데, 자, 이쪽 하이브 타이런트가 예, 좀 무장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Upgrade order received. Received.
자, 포스, 일단, Assault Cannon, Assault Cannon, Assault Cannon. 예, Hive Tyrant 구멍, 예, 구멍 숭숭 뚫린다. 1! 체력 1 남고 살아 돌아가고요.
Requisition points in trouble.
자, 그리고 드디어 2tier 올라갑니다. 드디어 2tier 올라갑니다. 드디어.
We're ready here, sir. Go ahead.
자, 이쪽 발전기 좀 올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requisition point 남아 도시는 분이 올려주시면 될 것 같고, 라누아르님, Baneblade 올라갑니다. 자, 이번 거는 retreat 하지 않고, 자, 근데 이거 집에 가던 와중에 예, 살아 돌아가겠군요. 타이라니가 되게, 예, 파파올리님께서 retreat point가 되게 좋으신가? 타이밍이? 예, 분대체가 안 되고 자꾸, 예, 간당간당하게 살아 돌아가시네요. 자, 아래쪽에 있는 깃발까지 내려버리고요. AI야, 일해라, 바깥은 해야지.
200 points, sir. Sir, reporting tech upgrade complete. We have an edge for now.
자, 아래쪽 victory point까지 먹어주고요. 172점 대 140점. 자, 만티코어 먼저 한 발 쏘고요. 이것도 맞지 말고 피해야죠. 자, 아이고, warrior 맞으면서 살짝, 아, 역시 터지고요. 이번에는 warrior 살아 돌아갈 수 있으려나? 자, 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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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살아 돌아갑니다. 자, 파이어 프리즘 등장했습니다.
Our allied structure is under attack. Our allies have themselves a victory point.
야, 이 구판 파이어 프리즘이네, 이거. 자, ET 올라와서 또다시 뽑는 Sentinel. 자, 라누아르님께서는 베인블레이드 등장했고요.
Their warlock is dead. Victory point acquired by our mates, sir. Preparing Walker upgrade.
Signal received. New orders?
A victory point is slipping away. Requisition point's been acquired by our allies.
요즘 핫산이 누구야? KDK님 말하는 거야? 방송 핫산? 자, 위쪽에, 아래, 지금 여기 중앙 쪽에는 지금 베인블레이드가 떠있는 상태고, 오른쪽에는 지금 현재 파이어 프리즘.
A power node, roger.
그리고 특별하게 일단은 Relic 유닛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자, 터미네이터 분대도 등장을 했고, 터미네이터 퍼스트 커맨더도 있는데, 문제는 내가 봤을 때 문제는 지금 만티코어예요. 만티코어한테 너무 당했어.
The Hive Titan is done.
아, 시르로스님. 자, 여기서, 예, 워록. 자, 투사의 회복이 아니라, 예, 투사의 회복이 아니라 다른 걸 들고 오셨어야 되는데, 선미를 갖고 오셔야 되는데, 먹이가 살짝 판단이 있어. 파이어 프리즘, 이거 위험하거든요.
Commissar, you have...
자, 다행히, 예, 좋은 타이밍에 빠져들어가시고요. 어이구야, 체력 떨어지는 거 봐. 카타도진이 현재 누워있는 상태.
We're losing requisition point.
이 터미네이터를 지금 뭘로 이기나?
They have 100 points, sir. Our allies have themselves a victory.
자, 아, 이거 뚜두님 거죠, 이거? 예, 뚜두님의 Sentinel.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게다가 전기는 지금 490. 자, 리마노스까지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고요. 자, 퍼스트 커맨더 우리 AI 황제 박갑열. 자, 주먹의 황제 박갑열. 잡는다! 황제가 가진다! 황제의 주먹!
다시 한 번 더. 아, AI 뭐, <laughs> 씨. 자, 프레데터가 나와주긴 했네. 이제 victory point 137점 대 22점. 야, 빨간색 지점 지금 victory point 어떻게든 먹어야 되거든요. Victory point 먹어야 돼요. 오른쪽에 이렇게 다 몰려있으면 안 됩니다. 예, 나머지는 이쪽으로 가야죠. 지금 시간이 얼마 없는데. 자, 10초. 아, 8, 6점, 4점, 2점. 이렇게 경기 끝나게 됩니다.
For the Emperor, sir. Ever onward.